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의 인형들을 소개해볼 거예요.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흙 블럭이에요.
이걸 제가 어디서 샀죠?
일본. 제가 이제 회사 다닐 때 여름휴가로 오사카랑 교토 여행 다녀왔는데
응, 응. 맞아. 여기가 어디서 샀냐면 제가 딱 기억해요. 그 관람차 타는 그 백화점에서 샀잖아요. 굳이 굳이 일본에서 이 큰 거를.
사왔답니다. 가볍기 때문에.
응.
그리고 제가 그 마크 물병 모양 무드등이 있잖아요.
맞다. 어.
그래서 그거 세트로 쓰려고.
맞아. 자취할 때는 여기 그 물병 그거 딱 올려놔가지고 썼었지.
응. 그거를 또 말씀드려야 돼. 저희가 이 년 동안 서울에서 둘이서 자취를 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계속 붙어 다니는데 <laughs> 그래서 이 인형들을 보면은 또 그 역사들이 나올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열어보시죠.
자, 인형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인형이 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나마 일단 같은 맥락으로 이건 인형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얘네는 가챠, 일본 가챠를 한 건데 호빵맨 칼을 뽑고 싶었는데 결국 뽑지 못하고 이 기차.
<laughs> 응. 짤랑이.
쩔죠, 근데 퀄리티가. 이 기차를 두 마리인가 세 마리 뽑고 <laughs> 생겼네요.
맞아. 우와, 멋있죠?
이거 운전하는 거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 기차 여러 개 뽑은 거는 조롱이 사촌동생 줬나? <laughs>
<laughs> 이거 이거 아시죠?
아!
이거 이름이 뭐죠, 근데?
오마타톤.
오마타톤.
먼지가 쌓인 오마타톤인데, 이거는 이제 왜 사게 됐냐? 꼭 마지막 날에 돈이 남아가지고.
이거를 사려고 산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진짜 악기점 같은 데서, 문구점 같은 데가 아니라 정말 악기점에서 파는 거예요.
응. 어. 어어어. 응, 응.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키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 세 번 연주해보는 건가?
맞아.
<laughs> 음.
네, 잘 쓰고 있진 않아요. 근데 귀엽고, 인테리어용. 짜잔! 얘는 탓돈이죠?
네, 탓돈? 깅아리가 에스엔에스에서 봤나 이거?
응.
얘는 깅아리가 고르고 얘는 조민이가 골랐을 거야.
맞아.
근데 누가 봐도 얘는 얘 취향이고 얘는 제 취향이거든요. <laughs> 저는 좀 초록초록한 풀 식물 애들을 좋아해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얘네는 그냥 침대에 두는 용도.
맞아.
보면 너무 행복하고 여기 발에 이 똥주머니도 차고 있고.
에이에스엠알 하자. 그래서 이렇게 딱 서 있을 수 있는 애예요, 이렇게.
응. 이거 얘가 사준 거야. 그치?
맞아, 맞아.
그 깅아리가 사줘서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데리고 있다가 깅아리 집에 놀러 갔는데 얘가 너무 귀여워 보인다. 그러면 <laughs> 얘를 또 데려갑니다.
<laughs> 맞아.
그리고 다음에 얘를 줘요.
<laughs> 교환 시스템이 있었어요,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laughs> 왜냐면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그 얘네가 침대에 있는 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응.
이게 뭐냐면 제가 이십이 년도 오월에 첫 회사를 입사를 했어요. 하기 직전에 코로나 걸린 거예요.
아, 맞아.
그래서 나는 입사 전인데 놀지도 못해 막 이렇게 엄청 우울해하고 있었는데 엄마를 통해서 걸린 거라서 엄마가 갑자기 괜히 너무 미안해 한 거야.
응. 응.
그래서 제주도 보내줄게 다녀와라.
음.
그래서 완전 입사하기 직전 그 전주에 제주도 다녀왔는데 그때 무슨 베어 뮤지엄에서
응. 여기가 가면은 뭐 입장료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이거를 공짜로 하나씩 줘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데려오게 된 친구랍니다. 그때 그 제주도 놀러 갔을 때도 되게 좋았는데.
그때 갑자기 막 일몰 명소라고 해야 될지 일몰 되게 잘 보이는 곳에서 해가 떨어지고 있을 때 우리가 그냥 서로 막 찍어주랑 말랑 깨르르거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친절하신 분이 찍어드릴까요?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gasps> 맞아, 맞아.
하셔가지고 우리 되게 어색하게 나온 청춘처럼 나온 그거 찍어드리고 아, 찍어주시고.
<laughs> 그분이 뭔가, 뭔가 약간 우리가 엄청 예뻐 보이셨나봐.
네? 전설의 미피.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떻게 구하게 된지.
이거는 그 자취하던 시절에 아마 작년?
응.
제가 영화관 가서 영화 굿즈 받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미피 영화 개봉한 거 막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갑자기 팝콘 콤보로 얘네를 같이 끼워서 한다는 거예요. 한정 수량으로.
메가박스인가?
어, 메가박스에서.
어.
근데 이걸 너무 갖고 싶은 거야. 왜냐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고 가격도 괜찮고 하니까 갑자기 얘한테 확 꽂혀가지고.
처음에 봤을 때는 얘가 품절이었어요.
어.
아, 너무 근데 아쉽다. 이걸 봐버린 이상 갖고 싶잖아요. 그래서 막 찾아봤는데 이런 뽀용뽀용 털을 가진 애들은 없는 거예요. 다른 곳의 인형들은. 그래서 아, 어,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 그 한 지점, 막 홍대인가?
응, 응. 소량 재입고 소식이 뜬 거야.
어, 인스타에.
어, 그래서 제가 금천구에 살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아침에 이거 오픈런 닫혀있는 영화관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그런 걸 처음 갔어.
어, 맞아.
어두운 곳에서 다 같이 이렇게 서 있다가 영화관이 오픈하기도 전에 이거 먼저 해주신다고 직원분 오셔가지고 이거를 사고, 팝콘도 이게 콤보로 파는 거라서 팝콘을 그 아침에 받아서 먹을 만큼 우겨 넣고 음료 마시고, 그래서 거기 영화관에 앉아서 <laughs> 아침 식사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어, 응. <laughs> 열심히 모셔온.
아!
응.
그리고 얘 데려오는 날에 그 아침에 이거 한탕 뛰고, 그 다음에 깅아리가 슬라임을 좋아하는데 어, 팝업?
응. 맞다. 뭐였더라? 팝업인가? 그러니까 여러 슬라임 마켓들이 한 번에 모여서 이렇게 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어요.
응, 응, 응. 유명한 슬라임을 한 자리에서 오프라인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데가 있어서 또 거기까지 갔다가 그날 또 막 비 와가지고 꼭 또 새벽부터 움직여 얘 들고 아침에는 팝콘밖에 못 먹고 완전 꼬질꼬질하게 그 하루를 서울을 누비면서 보내고 다시 집에 들어와서 푹 잤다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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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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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완전 꼬질이 상태로. <laughs> 이렇게 데려온 아이랍니다. 너무 귀엽죠? 얘 사실 이렇게 키링으로 달고 다닐 수 있는데 솔직히 때 탈까봐 못 달고 다녀. 이, 이런 애들 어떻게 달고 다녀.
근데 이게 진짜 메가박스에서 나온다고 할 때 인기가 진짜 많았는데 요새는 이런 비슷한 인형들이 그냥 팔더라고요.
맞아. 그니까.
<laughs>
그때 저희가 이거 살 때만 해도 아무리 검색해도 없었어요. 진짜로. 이 뽀용한 애들.
음, 이런, 이런 애들은 없었는데
응. 용산 아이파크몰 거기 가니까 이런 애들 있, 있대요.
음, 많이 팔더라고요.
혹시 갖고 싶으신 분들은 용산으로 가보세요. <gasps> 이거 이거.
<laughs> 이거가 아마 제일 꼬질한 애일 텐데 얘는, 얘는 진짜 제가 오래 달고 다닌 캉골 캥거루고, 이거를 깅아리가 제 졸업 선물로 준 거예요.
왜냐? 얘는 세상의 쓴맛을 본 아이지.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랑 다 같이 꽃다발 같은 거 같이 해주고 이것도 따로 주고 어, 그랬던 건데, 학과가 좀 졸업 전시도 하고 그런 학과였어서 전시 보러 왔을 때 다들 이렇게 선물 주고받고 꽃다발 받고 그 사람 작품 앞에 과자를 막 많이 쌓아주고 막 그런 게 문화였는데, 그래서 어 그거 너무 잔인해요.
응. 맞아, 맞아. 어. 맞다, 맞다. 너무 잔인하죠? 어.
학과 생활을 조용히 했거나 좀 조용히 친구 생활하고 막 그러면 그게 딱 그냥 눈에 보여가지고 아무튼 저도 이렇게 친구들 불러서 캥거루도 받고.
어. 그니까. 그니까. <laughs>
진짜 더럽다 근데.
진짜 더러워. 더럽습니다.
얘는 진짜 출근할 때나 그냥 가방에 계속 달려있어가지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이 수염이 원래 이렇게 거뭇거뭇하지 않았는데 음, 내가 회색을 좋아해서 스트라이프 파란 빛깔에다가 응, 그런데 이거를 계속 달고 다니다가 우리 둘이 자취할 때 얘, 이 인형들이 많이 갑자기 생겨서 얘랑 빠이빠이 한 거죠.
응. 맞아. 조롱이 취향의 회색 빛깔에다가 스트라이프, 어, 파란 빛깔에다가 딱 조롱이 취향이죠? 응. 맞아. 맞아.
그 후로 여기 보따리에 들어갔다는 사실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얘랑 같이 보여줄 게 이제 얘인데, 얘는 매력이 이거야.
잠깐만.
<laughs> 얘는 조롱이가 저를 사준 거예요.
<laughs>
그쵸?
깅아리는 이제 제 취향으로 회색 캥거루를 해줬는데 얘는 또 제 취향으로 회색 고양이를 너한테 줬네. 내가, 내가 사고 싶어서 산 거야 그냥.
<laughs> 얘도 잠깐 제 가방에 달려 있었다가 제가 외출을 잘 안 하는 바람에 이 친구도 외출을 좀 잘 못했던 그런 아이랍니다.
진짜 귀엽다. 근데 내가 가질까? 어, 아 같은 맥락이 또 있는데?
누구? 아, 얘?
어, 이게 그 시절 그 시절 그 삼, 사, 원래 사 인방인데 지금 한 마리가 조롱이네 있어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왜
조롱이네 있어요. 아, 얘 진짜 너무 귀엽죠? 얘는 뱁새거든요?
얘를 밀어내!
<laughs> 죄송해요. 이거 저희 사는 동네에 갑자기 얘가 소품샵이 있다고.
어어. 아
저희 사는 동네가 약간 원래는 좀 시골이거든요. <laughs> 예전엔 좀 그래도 많이 뭔가 생기긴 했지만 아무튼 근데 갑자기 저희 동네에 소품샵이 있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얘가 거기 가, 어, 거, 가보자 해가지고 신기하다 이러고 갔는데 얘가 딱 있는 거예요.
아직 우리 집 앞에 있어. 어, 뱁새를 파는 곳이라는 정보까지 알고 간 건데 실제로 사올 생각은 없었는데 저는 소품샵을 구경하러 가지 사지는 <laughs> 잘 사지는 않는데 이게 왕뱁새를 팔았어요 원래.
<gasps> 어, 진짜? 어, 여러분 사러 가는 곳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그것까지 보고 거길 간 거야.
아, 응.
근데 작은 애가 있네.
어,
심지어 얘를 두 마리를 사면 계란 팩, 그 패키징에 담아준대.
어, 맞아!
그러면 사야지. 저희가 금천에서 일 년 살고 그 전에 용산에서 일 년 살았는데 그 용산에서 제가 좀 힘들었거든요.
응, 응. 맞아.
첫 자취고 둘이 살고 그럼 또 싸우고 그런 게 있는데 얘네가 우리의 싸움을 지켜본 <laughs> 얘네 뭐냐?
맞아, 맞아.
뭘까요?
딱 봐도 엉성하죠, 뭔가? 바로 무엇이냐? 깅아리가 직접 만든 양말공입니다. 이걸 왜 만들었느냐?
<laughs> 이걸 왜 만들었냐면 갑자기 조롱이가 나는 뭔가 항상 내가 특기가 있으면 좋겠어.
<laughs> 그니까.
<laughs> 그래서 막 큐브 같은 것도 조금 맞출 줄 알고 뭔가 그런 류의 특기 있잖아요.
맞아.
평소에는 발휘하지 못하지만 뭔가 내 안에 나는 큐브를 맞추는 사람 뭔가 그런 게 있는데 갑자기 저글링에 꽂힌, 꽂힌 거야 내가.
<laughs> 그니까, 응.
그래서 저글링 공을 살까 아예 저글링용으로 팔더라고요.
응.
근데 또 저는 또 특징이 본격적으로 하는 건 싫어해요.
맞아.
그래서 아 집에 있는 뭔가를 던져보자 이러고 하, 하고 있다가 어 만드는 걸 좋아해.
깅아리는 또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그때는 더 특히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선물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깨작깨작 손으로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
잘 만드는 편은 아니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근데 이, 이 공을 이게 쌀을 넣었나 뭘 넣었나 아무튼 쌀을 넣어가지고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쌀.
직접.
쌀공. 여기 안에 쌀 들어있어.
응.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게 다 제 양말이에요.
<laughs>
<laughs> 새, 아마 새 양말들?
아니야, 얘는 좀 심었어.
아무튼 잘 빠른 향기나는 양말인데요. 제 양말로 손수 직접 이걸 만들어서 준 거예요. 제가 선물을.
응. 원래 노랑이가 한 마리 더 있는데 걔가 어디로 가버렸다.
맞아.
그 시절 영상들도 있어. 내 저글링 연습하던 영상도 있는데.
맞아. 이거 첨부할 수 있을까?
그래, 첨부하도록 해. 그 당시에 내가 저글링 한다는 게 또 소문이 나가지고 <laughs> 이모도 양말공, 만, 이모도, 그래, 이모 얘기도 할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이모도 많이 만들어주셨거든요.
이거 다 이모가 떠준 수세미인데 이런 거 문에 걸어놓으라고 해서 얘는 우리 자취방 문에 계속 걸려있었고 우리 어 미미 수세미.
응. 맞아. 맞아. 이거는 이모가 조롱이랑 나랑 하나씩 주신 거고, 이거는 드레스예요.
드레시 수세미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집에는 여기에 그 가디건도 입고 모자도 입고 한 그런 영혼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이렇게 있었답니다. 알린인가요?
응, 알린이고 그 대학생 시절에 같이 졸업 전시 막 준비하고 작품하고 했던 또 다른 자취 친구가 있거든요.
음. 네.
자취한 건 아니고 옆 건물에 각자 자취해가지고 친구가 선물해줬던.
음.
근데 이제 얘가 또 집에 놓으면 되게 예뻐. 화사해. <laughs> 그래서 저희 자취방의 메인, 메인 멤버.
맞아. 맞아. 그리고 저는 토이스토리를 되게 늦게 봤거든요. 여러분 토이스토리 다들 보셨나요? 아직 안 보신 분도 계시죠? <laughs> 저는 토이스토리를 왜 안 봤냐면 다들 명작이라고 하기는 하는데 어렸을 때 토이스토리를 봤을 때 그 장면 있잖아.
버즈 고장나는.
어, 버즈가 고장나가지고 막 걔네들이 탈출해야 되는 그건데 버즈가 엄청 답답하게 행동하는 그 장면 있거든요. 제가 그런 답답한 걸 잘 못 봐요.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해결하려고, 어, 어쩌려고 그래 막 이걸 이 영화 되게 못 봐가지고 난 토이스토리 내 취향이 아니겠다 이러고 안 봤는데 어, 아주 <laughs> 펑펑 울고서 폭 빠지게 돼가지고 <laughs> 토이스토리 꼭 보세요.
그 뒤에 것들 이제 제가 보여줘가지고 울면서 보고.
자, 이, 이 친구부터 민트 친구부터 소개를 하자면 얘는 연이라는 애인데요.
아, 얘는 유명한 애잖아.
아, 얘는 유명한 애인데요.
얘는 그 이름이 있어. 와사비 베어인가?
아, 이름이 있대요. 근데 저희는 연이라고 부르거든요. 왜 연이라고 불렀죠? 인연이? <laughs> 맞죠?
맞아.
<laughs> 왜 인연이 됐어요, 근데?
아니 그게 이 와사비 베어는 원래 있는 캐릭터고 너가 올리브영에서 더마비 뭐 사서 얘가 온 건데 어 그랬는데 갑자기 이름을 너가 짓는다고 막 그러더니 그 갑자기 그렇게 됐어.
맞아, 맞아. 어, 뭐 산, 바디 로션 샀는데 얘가 딸려왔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어, 인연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임연 거기서 연이
어, 얘는 브로콜리인데요. 제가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인가 갑자기 엄마가 어느 날에, 엄마가 쇼컷 머리거든요, 항상. 갑자기 머리를 뽑고 온 거예요. 아무 말도 없이 엄마한테 그, 그 시절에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는지 아직도 알지, 알아내지 못했거든요. 그때 그 시절 엄마 사진들에 보면 뽀글뽀글 이렇게 짧은 머리가 뽀글뽀글 됐는데 그게 이 인형이랑 엄청 비슷하단 말이에요. 이 브로콜리 인형이랑.
깅아리 어머니의 그 파마한 센세이셔널한 그 사진을 깅아리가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다, 갑자기 보여주고 다녀서 그때부터 너가 브로콜리를 갑자기 사, 사기 시작했어.
응. <laughs> 맞아. 그랬어?
어, 그, 그 마우스패드랑 얘랑
<laughs> 맞아. 마우스패드도 사고. 그리고 이 친구는 금천 살던 시절에 저희가 또 마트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걷고는 싶은데 어, 날씨가 안 좋다.
날씨가 어 <laughs> 그러면 어 근데 금천 살 때 더블 마세권이어가지고 집이 있으면 이쪽에 롯데마트 있고 이쪽에 홈플러스 있고 대형, 대형으로.
그러면은 마트에 가서 뺑뺑 도는 거예요. 응. 어. 응. 맞아, 맞아. 응.
그래서 마트를 정말 많이 갔는데 그때 어 화장실 갔어.
제가 아마 갑자기 제가 화장실을 갔을 때 <laughs> 갑자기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어, 갑자기 마트 들어가서 이제 막 구경 막 재밌는 거 많이 생겼길래 구경하려고 했는데 내가 화장실을 간다고.
어. 나 화장실 가야 돼. 나 화장실 가야 돼.
어.
이렇게 하고 달려간 사이에 어.
내가 이제 마트 싹 돌았어. 돌고 이것도 보여줘야 돼. 이거 재밌는 거 보여줘야 돼. 이거 보여줘야 돼 하고 이렇게 체크 포인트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깅아리가 개운하게 돌아왔을 때 야 저기 이거 보러 가자 이거 보러 가자 해서 데리고 다녔는데 얘가 너무 새침대기처럼 매달려 있었거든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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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를 너무 웃겨서 깅아리한테 보여줬는데 깅아리가 또 너무 마음에 든다고 그래서 자기가 또 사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여기 보면 속눈썹 한 가닥이 나와 있다는. 아, 그 코끼리도 약간 같은 맥락이야.
응.
얘는 이제 부천 스타필드 놀러 갔는데 거기에 원래 장난감, 애기들 장난감 가게가 있었거든요.
맞아.
근데 그게 한번 바뀌었어.
맞아, 맞아.
바뀌고서도 근데 장난감 가게인데 바뀌고 이 인형 시리즈가 엄청 많이 들어온 거야.
응. 맞아. 너무 귀엽죠? 아기 코끼리예요.
<laughs> 근데 그게 진짜 귀여워.
이렇게 얘도 여기 이렇게 성격도 여기 써있어요, 여러분.
똥주머니.
코끼리 성격.
아, 귀여워.
그리고 얘는 바로 무엇이냐? 토순이, 토순이.
토순인데 이게 뭐냐면 원래 얘가 토끼 귀인데 이렇게 토끼 귀가 이렇게 두 개 달려있는 왕 토끼 인형이 있었는데 이거를 버린다는 거예요.
맞아.
이 왕 body pillow를.
오래돼서, 응.
근데 뭔가 그때 딱 마침 가루 생일쯤이었는데 갑자기 내가 꽂혀가지고 나는 가루가 너무 좋고 나는 뭔가 저 인형이 아깝고 가루 생일이고 저걸 활용해서 가루 인형을 만들어줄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가루가 인형을 싫어하거든요.
맞아. 응. 응. 응.
<laughs> 근데 어 근데 그냥 내가 만들어줘야겠어 하고 이 토끼 귀를 하나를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리고 나머지 또 뜯어서 여기 이런 거 만들고 얼굴 또 자수해주고 여기 토끼 귀, 아니, 아니 코, 아 <laughs> 꼬리, 꼬리, 꼬리.
가루 인형 갖고 노는 걸 잘 몰라요. 너무 귀엽죠? 뭐, 뭐라는 거예요? 키키. 아니, 코, 아니, 꼬리. <laughs> 가루는 잘 안 갖고 놀지만 그래도 잠깐 몇 번, 몇 번 해주긴 했어요.
어, 몇 번 해줬어. 너무 고맙지.
옛날에는 양말 갖고 노는 걸 좋아했어요, 가루가.
어, 그래서 이거.
이게 강아지 양말이거든요?
<laughs>
이거를 또 사줘서 이거 갖고 놀으라고 했는데 양말도 어느 순간부터 얘가 정이 떨어졌더라고요.
야, 이거 뭔가.
<laughs> 이거는 <laughs>
그거 인형 맞아? 이거 이, 아까 그때지? 너, 너가, 너가 따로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 따로가 아니라 이거 그, 이거는 둘이 여행 갈 때가 아니라 아마 셋인가 제주에 갔을 때 돌하르방이 그 어떤 그런 뭔가 좋은 그런 거잖아요.
아!
존재잖아요. 집에 약간 부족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근데 너도 사지 않았어?
<laughs> 난 작은 애들.
아, 작은 애들 사고 저는 시장에서 사온 돌 하르방이랍니다.
<laughs> 진짜 웃겨.
어, 근데 지금 뭐야, 가루가 떨어지시네.
어, 뭘, 돌 떨어지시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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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콧구멍도 있다.
바깥에도 줘라, 걔는. 쟤도 부천 스타필드에서 뽑은 건데. 이게 무슨 시리즈였냐면 탐정 시리즈였어요.
맞아, 탐정.
그래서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뭔가 찾고 있는 그런 포즈인데 얘가 수, 얘가 범인인 거예요.
얘가, 어, 초코비를 훔쳐먹는.
초코비를 훔쳐먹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짜잔, 맹구. 얘는 가장 최근에 데려온 대만에서 무려 대만에서 뽑은 가챠랍니다. 대만이 여러분 가챠의 나라라는 것을 <laughs> 알고 계셨나요?
그렇게까지 해.
대만 그 타이페이 역인가?
타이페이 메인역.
타이페이 메인역에 와이존이 덕후들의 성지라고 불린다는 거예요.
예, 와이존. 응.
저는 몰랐는데 그 대만에서 덕후들의 성지에서 무엇을 데려왔느냐? 짜라랑.
마루코.
마루코 애들을 데려왔어요.
깅아리가 아마 저번 주 영상에서 이 친구를 저라고 넣어놨더라고요. <laughs> 음, 조롱이가 여기 위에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왜냐? 너무 닮았거든요.
<laughs> 편집할 때부터 얘를 나 닮았다고 하길래, 근데 원래 어렸을 때 마루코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laughs> 응.
그래서 흥미가 생겼는데 대만 갔는데 딱 얘부터 보인 거야, 와이존에서.
맞아, 맞아.
그래서 나 얘 뽑아야겠어 이렇게 했는데
어. 첫 번째 얘를 뽑고 우리가 막 가챠통 뒤에 봤어요.
어, 가차편이랑 어.
그래서 어디에 얘가 있으면 얘가 나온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맞아.
그래서 뭔가 얘가 나올 것 같다 이 얘기 막 해가지고 근데 얘가 나온 거예요.
어, 근데 얘가 나왔어.
그래서 근데 뭔가 세 번 연속 하긴 좀 아까운 그런 거 뭔지 알죠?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지 이러고 우리 늦기도 늦고 다른 것도 구경해야 되고 해가지고 그냥 포기를 하고 갔는데 그날 바, 밤엔가 다시
타이페이 메인역으로 돌아갔으니까 다시 가챠 쪽을 빨리 보고 집에, 아니 숙소에 가자 이렇게 해서 다시 돌고 돌다 보니 또 이 가챠샵에 가게 돼서 또 그 가챠 통을 들여다봤더니 이 진짜 얘가 나올 것 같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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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이번엔 진짜다.
그래서 딱 얘까지 뽑고.
대박이죠? 얘 달고 다니세요, 얘.
아, 아니 다 닮을 거야.
<laughs> 나?
너 뭐, 뭐 할래? 응.
나 얘.
아, 이렇게는 싫어.
아, 내 거야. 얘는 이제 봄버맨. 봄버맨 아시나요?
봄버맨 아니에요?
봄버맨, 봄버맨 아시, 봄버맨.
봄버맨이죠.
봄버맨 아시나요?
봄버맨?
<laughs> 얘는 이제 그때 닌텐도 디에스 하던 시절에 봄버맨 그 닌텐도 게임 있거든요.
응. 응.
그걸 제가 정말 재밌게 했는데 자취할 때 제가 닌텐도 쓰리디에스를 갖고 있었어가지고 이거 칩 사서 한번 게임 해보자 하고 칩을 샀었는데 거기에 봄버맨 게임이 또 있어가지고 불과 일, 이 년 전에 또 봄버맨을 내가 또 완결을 봤지.
응. 맞아, 맞아. 응. 얘는 조립이 가능한, 또 신기하다. 원래 보통 이렇게 통에 담겨있잖아요, 가차가.
근데 얘는 이게 얼굴이 통이야.
얘는 어, 이대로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응, 열, 열어봅시다.
조립을 해보세요. 우와!
헉, 몸이 들어있어. 근데 사실 얘가 생긴 건 다 똑같고 색깔이 다르고 했는데 그 가챠 통에 흰색, 파란색, 검정색, 빨간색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빨간색이 마지막 어, 후순위였는데 빨강이가 나왔는데
응. 응. 가장 후손, 후손이었는데 가차가 다 그렇죠 뭐. 여기 색깔만 다시 칠하세요, 파란색으로.
어, 어, 어!
오!
어!
아!
반응, 반응 뭐야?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지?
귀여운데? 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
다 원래 달려있어.
그럴 거예요, 그치?
근데 이게 약간 아슬아슬해. 머리통 안에 뭐 무게중심을 넣어줘야 되나?
근데 이런 흔들리는 맛으로 있는 애인 거 아니야?
돌아가고.
응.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사실 대만 가챠라고 뭐 딱히 다른 건 없고 다 일본 가챠를 들여와서 하는 거라서.
응. 다 일본 제품이긴 한데 저희가 일본 여행을 한 번밖에 안 가보긴 했지만 갔을 때 가챠 하는 데를 막 많이 봤는데 그렇게까지 마음에 드는 애들이 막 많진 않았거든요, 일본 갔을 때는.
음.
근데 유독 대만에 오히려 저희 마음에 드는 게 꽤 있어가지고 일본 가챠도 좋은 데 찾아가면 많이 또 있겠죠?
그럼.
다 했나 이제? 이 미니미니한 애들.
응, 팀이 안 했는데.
아, 미안.
팀이. 아, 진짜 귀엽다.
아, 이 티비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 얘도 대만에서 데려온 애거든요? 대만 공항에서.
어, 수속 끝나고 이제 비행기 탑승 직전에 저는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여기 보자 이렇게.
응. 인형. 응, 귀여운 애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중에 특히 얘가, 저희가 얘네, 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숀?
월레스와 그로밋도 좋아하고 얼마 전에 영화 개봉했을 때 보러 가서 포스터 받아오고 하, 했는데 어, 숀더십에서 숀 말고 얘는 티미.
응, 응. 맞아, 맞아. 이 애기 양이 따로 있어요. 숀, 숀, 응. 팀이라는 애래요, 얘가.
사고치는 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얘를 사서 바로 가방에다 달아가지고 데려왔답니다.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팀이.
어, 진짜 귀여워. 얘 진짜 귀여워. <laughs>
<laughs> 끝.
야.
이제 없죠?
얘, 얘도 랜덤 뽑기에서 나온 거잖아.
응. 걔는 어디서 있더라?
서울에서 했는데? 몰라. 저희가 또 백화점 같은 데도 좋아해서.
잘 모르겠어요. 맞아, 구경 갔다가.
이건 내 월리, 월리, 이라.
짜잔, 크리스마스 특집 키링들도 있답니다.
귀여워. 아, 진짜 웃겨. 야, 너 지갑 가져와.
왜?
지갑 가져와봐. 이게 지금 같은 위계상에 있는 <laughs> 제품들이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 그 자취의 또 로망이 크리스마스 방 꾸미기.
맞아, 맞아.
그래서 다이소에서 막 조명 사가지고 저희가 또 돈은 많지 않지만 두 명이 살아야 되니 두 번 다 복층에서 지내가지고 그 다이소 조명으로 막 계단을 칭칭 감고 막 하면서 저희끼리 어, 또 크리스마스 꾸미니까 선물 같은 것도 하고 싶잖아요.
맞아. 응. 맞아. <laughs> 나름대로 꾸몄죠?
재밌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금천 살 때 지금 열두 시 전까지 결제를 해야 되고 그 가격은 얼마대여야 되고 그 시간 안에 결제를 못하면 선물을 못 주는 거야.
응, 만 원대. 응.
그래, 그렇게 해서 선물을 사서 교환하는 거였거든요.
맞아.
근데 저는 아무리 크리스마스 선물이라지만 얘가 평소에 이런 실버 가방, 실버 가방을 엄청 갖고 싶어 했는데 그때 저희 크리스마스 선물 금액 제한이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이었거든요.
실버 제품을 갖고 싶어 했어, 내가. 응.
그래서 어 이거 사면 되겠다. 그래도 실버 지갑이니까.
응. 응.
그래서 이걸 해가지고 얘가 이거 정말 잘 쓰고 다녔고 <laughs> 또, 또 이거 받았어요.
맞아. 오래 들고 다녔어요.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이잖아요. 저는 이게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 이게 이렇게 가방에 달고 다니는 건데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수납할 수 있는 거예요. 이어폰이나 뭐 그냥 소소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 딱 수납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뿅 이렇게 해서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예요. 귀엽잖아요. 교환식에서 저희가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제가 먼저 이거를 뿅 보여줬어요. 근데 갑자기 너무 빵 터져서 웃는 거예요, 얘가.
아니, 나는 크리스마스 선물이지만 이렇게까지 산타스러운 게 나올 거라 생각도 못했고, 그리고 저희 둘 다 같은 쇼핑몰 앱으로 했지.
응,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어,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했는데 이렇게까지 다른 결의 걸 한 것도 웃겼고, 그리고 너무 내가 실용을 따졌나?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이거랑 이거를 같이 이렇게 생각하니까 웃긴 거야. 그래서 얘는 그 크리스마스 시즌에 내 출근 가방에 달고 다녔고, 이게 성격이 이렇다니까요?
응, 맞아, 달려있었지. 성격이 이렇게나 달라요, 저희가.
어, 성격이 이래.
그리고 또 이것은 스타벅스 크리스마스 찐.
스타벅스 크리스마스. 얘 이름이 뭐더라? 이 곰?
이름이 있어, 얘가?
얘도 이름이 있지? 무슨 곰 있는데? 베어스타인가?
베어스타.
이 입 주변에 털이 이렇게 정돈되지 못하는 모습이 너무 킹가루랑 닮아가지고 <laughs> 킹가리가 엄청 갖고 싶어 하다가 얻게 된 그런
맞아. 이것도 한동안 제 가방에 달려있었답니다. 겨울까지. 근데 이제 겨울이 다 지나서 가방이, 응, 이제 티미인 시즌이에요.
티미, 이제 티미.
너무 귀엽죠?
나는 마루코.
요즘 학생들 보니까 권력 있어 보이게 이- 인형들을 가방에다가 한 여덟 개씩 달고 다니더라고요.
오, 장난 아니더라. 내가 애들 지나가는데 가방에 이렇게 주렁주렁 있으면 되게 권력 있어 보인다고.
응. 응. <laughs> 인형이 제일 많은 애가 반장인 거야.
아? <laughs> 그래서 재미, 재밌네. 우리만 재밌을걸?
왜요? 같이 재밌으세요. 어쩌다 보니까 다음 주에 꿈빛 파티시에 응.
맞아, 다음 주에 또 어, 이, 지금 이미 오픈돼 있는데 꿈빛 파티시에 팝업에 또 가게 됐는데
가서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영상을요. 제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어디 밖에서 영상을 잘 못 찍겠거든요. 딱 둘만 있으면 찍을 수 있는데 저는 사실 꿈빛 파티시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답니다.
어이없죠?
<laughs> 안녕. 예.